저는 오늘 굉장히 가벼운 마우스를 써볼 겁니다. 무게가 약 오십 그램대인 마우스를 사용해 볼 건데요. 과연 전보다 약 육십 그램 가벼운 마우스를 쓰면 잘 맞을까요? 일단 이번 컨텐츠를 위해 마우스를 협찬받았는데요. 여러분들께 마우스 언박싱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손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네요. 아, 뭐요? 제 손이 예쁘다고요? 아, 감사해요. 저도 알아요. 아무튼 이번 컨텐츠를 위해 협찬받은 마우스는 브이엑스이 알원 프로 맥스를 협찬받았습니다. 일단 여러분 일 좀 하고 갈 테니 잠시만 다른 영상으로 넘기지 말고 좀만 기다려봐요. 마우스는 요렇게럼 들어있고요. 마우스 외형은 가장 유명한 게이밍 마우스 중 하나인 지수라랑 거의 비슷하며 엉덩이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 대칭형 마우스입니다. 같이 포함된 구성품은 이런데 설명서는 됐고 그립 테이프도 뭐 됐고 연장 케이블도 난 노트북이 됐고 아니 다 됐다. 동글만 챙기자. 그럼 바로 게임으로 가볼까요? 일단 제가 평소에도 이 디피아이가 오백이십으로 꽤나 높은데요. 근데 마우스가 가벼우니 확실히 확확 움직여집니다. 이런 가벼운 마우스는 저같은 고감도 유저보단 중저감도 유저가 화면 전환이 쉬울 것 같네요. 일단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보죠. 사실 마우스를 바꾼 후에는 아무래도 적응 시간이 필요하기에 여러분들께 만족스러운 샷은 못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방금 저쪽에 레이나가 있던 상황. 왼쪽에서 안 보인가에 숨어 레이나가 빼어가려는 걸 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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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습니다. 전부 계산대로입니다. 일단 절대 좋은 게 아니라 우리 팀 한 명이니 백을 가줍니다. 아까 케이오는 미드였고 클로브만 조심하면 되는 상황. 차분하게 여기로 올라와 페이드와 다른 각을 보고 있어주죠. 이때 케이오가 백사에 찍혔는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임이 다 헤드에 꽂힌다? 이번엔 가디언 들고 미드에 왔는데요. 아니 이거 진짜 머리로 다 꽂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요즘 어려운 컨텐츠만 해서 그런지 고장 마우스 조금 바꾼 걸론 잘 막지 못하는 그런 몸이 되어버렸달까? 야래야. 으, 앞에 안 보여요! 그렇죠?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이번엔 B에 수비하러 왔는데요. 무사히 레이나를 잡았으니 궁을 한번 써보죠.
아니 바로 저기서 죽었는데 시체 어디가?
빠르게 어센트로 도망쳐 클로브를 했는데요. 사실 뒤늦게 나와 말하지만 여러분들의 사랑 덕에 협찬을 받게 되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조회수는 이게 뭐니? 아무튼 이번에 이 마우스는 육만 원대로 구매 가능하며 혹시 적당한 게이밍 마우스를 찾고 계신다면 한번 추천드립니다. 근데 전 고감도라 조금 손목 아픈 느낌이 있긴 해요. 이번엔 A를 가려 했는데요. 지금 제가 늦게 가는 건 치직보다 그런 건 아니고 우리 팀 베이스로 오 초 만에 도는 친구가 없는지 보고 가기 위해 남아있던 겁니다. 일단 사이트 들어가려 했지만 순식간에 삼 대 사인 상황. 일단 무사히 사이트로 설을 한 상황인데요. 정원문은 닫혀있으니 헤븐을 조심해줍니다. 남은 킬조이는 헤븐에 있었으면 개코와 싸울 때 같이 찍혔겠지만 제트레이드도 안 내려온 걸로 보아 메인을 찍고 나가줍니다. 아 진짜 마우스 효과인가? 오진아 똑똑해졌는데? 게임이 쉬워지니 한번 오퍼를 들어 긴장감을 넣어보죠. 근데 오퍼 스킨이 왜 이러냐고요? 저도 제가 이런 오퍼 스킨 갖고 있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또 나름 왕년에 오퍼를 오래 써왔기에 상대 심리 따위는 약자를 괴롭힌 취미가 있는 저한테 있어서 상대는 제 손아귀 위에서 놀아날 뿐입니다. 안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명장면 하나 보여드려야겠네요. 제가 얼마 전에 행돌님의 강진님 코칭 영상을 봤습니다. 거기서 나온 피킹을 나름 연습 중이었습니다. 자자, 지금부터 집중할 시간입니다.
에이스 제발! 에이스 제발! 에이스 제발! 이런 이 개자식! 야, 이 개!
네, 뭐 마우스 좋고요. 이번 마우스 협찬에 감사하고 시청자분들께도 감사하죠. 조회수 잘 나오면 더 감사할 테니 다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